안녕하세요. 저희는 안 22층 태양의 후예입니다. 저희는 환경에 관심을 가지던 도중 꿀벌 집단 폐사 관련 뉴스를 보고 더 이상 환경이 오염되면 미래는 어떻게 될까? 라는 의문이 들어 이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이 영상을 보고 모두들 환경에 대해 조금이라도 더 관심을 갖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태양의 후예 지금 시작합니다. 나는 이 시대에 자라나는 새싹, 후훗, 언젠가 아름다운 꽃을 피우리라.
그러려면 열심히 살아야겠네. 요즘 들어 더욱더 인간들에게 수상한 낌새가 느껴지거든.
그래봤자 얼마나 되겠어요. 제가 시에서 나올 때 고사인 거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닐걸요. 저는 어떤 역경에 있어도 버틸 거예요.
그로부터 약 3개월 뒤.
나는 곧 이 시대 최고의 꽃을 피울 꽃봉오리. 얼른 더 이뻐져 울 꿀벌 오빠들 유혹하리라.
지금 그걸 생각할 때가 아닐 텐데. 광합성이나 더 열심히 하라고.
안녕. 오빠! 나 꽃 피우면 꼭 보러 와야 돼. 오빠! 알겠.
인간들이 모든 곤충들을 멸살시키는 살충제를 새싹이 있는 화단에 뿌리기 시작하고 새싹이의 눈앞에서 꿀벌 오빠들이 하나둘씩 쓰러지기 시작했다.
오빠! 나의 죽음을 다른 꽃봉오리들에게 알리지 마라. 꽥.
인간들이 만든 끔찍한 살충제로 인해서 무고한 꿀벌 오빠들이 멸살되었습니다. 참 안타까운 일인데요. 이 현장에 나가 있었던 목격자 새싹씨를 모셔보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빠! 저희는요, 오빠들 없으면 열매를 못 맺고요.
넘어져.
그래서 무슨 일 했길래.
주부덕. 다 인간들 짓이야. 인간들이 환경오염을 해서 그래. 벌들은 기후변화에 못 버티고 쓰러졌지. 기온이 올라갔지만 벌들은 적응하지 못했어. 이상고온으로 인해 꿀벌들은 하나둘 죽어갔지. 심지어 보온을 위해 꿀벌들이 모이다 보니 여왕벌의 산란에도 차질이 생겼어. 이게 계속된다면 꿀벌들의 개체수는 점점 줄어들 거야.
그러면 어떻게 해야 우리 꿀 살릴 수 있을까요? 우리 오빠 해봐.
인간들의 행동이 중요하지. 인간들이 무언가를 소비할 때 친환경 소재로 만들어진 걸 사는 것이 좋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건 오래 사용할 수 있는 거여야 해. 그리고 버스나 지하철 같은 대중교통을 이용해야 해. 마지막으로 제일 중요한 게 있지. 바로 너 같은 식물들이 늘어나야 해. 너희는 이산화탄소를 흡수하니 너 같은 식물들이 늘어나야지 뭐.
그래요? 그러면 제가 이산화탄소를 다 빨아들여 볼게요.
혼자서는 당연히 안 돼. 인간들, 식물들 모두 다 함께 관심을 가지고 노력해야 한다고. 지금 보고 있는 거기 바로 너! 너부터 먼저 실천하라고. 아! 민지야!